푸하 푸연입니다. 오늘 영상은 슈퍼 익스프레스 캐릭과 점핑 캐릭을 915부터 1050까지 성장시키는 과정에 대한 영상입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점핑권을 가지고 하나는 슈퍼 익스프레스를, 하나는 그냥 점핑 캐릭을 키우게 되실 텐데요. 이때 슈퍼 익스 캐릭과 점핑권 캐릭에 지원되는 재료량은 다르고 슈퍼 익스 캐릭도 지원되는 재료로 한 번에 1050까지 갈 수 없기 때문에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점핑권을 쓰시면 여기서부터 가이드 퀘스트를 시작하시는데요. 가이드 퀘스트를 시작하기 전 강화에 사용할 골드가 없으니 먼저 어비스 던전에서 골드를 얻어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어비스 던전에 입장하기 전 처음에 받은 900레벨 장비를 두 부위만 껴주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어비스 던전은 보상 획득 레벨 제한이 있어 일정 레벨 이상이 되면 보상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장비도 꼈겠다. 바로 던전으로 가면 좋겠지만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 중인 스킬들은 임의로 구성된 스킬들로 스킬창에 들어가 초기화 버튼을 눌러주신 후 추천 스킬로 들어가 체크 버튼을 눌러주시면 현재 유저들이 많이 사용하는 스킬 순으로 tripod가 찍혀 적용이 됩니다. 이제 스킬도 찍었으니 어비스 던전으로 가서 매칭이나 파티 찾기로 클리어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던전을 클리어해 보상 골드와 캐릭터 성장 지원 골드를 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위와 같은 방법으로 모든 던전을 클리어해 총 2316골드를 획득해 주시고 던전 클리어 시 나온 장비와 재료를 분해해서 파괴석과 수호석 그리고 파편을 얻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915 달성 후 클리어하게 되신다면 클리어 보상은 없지만 캐릭터 성장 지원으로 1150골드를 얻어주시고 위 슈퍼 익스 퀘스트 중 하나로 추가 골드를 얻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915로 가는 4단계 레이드는 혹한의 헬가이아로 레이드 클리어 시 나온 장신구 역시 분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골드를 얻고 가이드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NPC가 파푸니카에 대해 이야기하는 부분부터가 본격적인 강화의 시작입니다. 먼저 퀘스트를 통해 얻은 운명장비와 장신구를 장착해 915를 달성하고 2tier 재료 상자에서 얻은 재료로 강화를 시작하실 텐데요. 여기서 잠깐! 슈퍼 익스 캐릭을 키우시는 분들 중 에포나를 바로 하시려는 분들은 잠시 멈춰주시고 에포나를 언제 하는지는 뒤에서 설명드릴 테니 잠시 후에 진행해주세요. 이제 처음 강화를 하시면 돌파석이 부족해 두 부위만 가능하실 텐데요. 이때 장갑과 무기를 강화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장갑과 무기의 공격력이 가장 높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제 부족한 돌파석을 얻으러 가셔야 하는데요. 이때 가야 할 곳이 바로 침묵의 회랑입니다. 침묵의 회랑에 바로 들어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여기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입장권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먼저 입장권을 얻을 수 있는 타워를 클리어하셔야 합니다.
타워는 이곳에 위치해 있고 7층까지만 클리어하시면 되며, 참고로 25층까지 클리어 시 서버 1회 한정 1200골드와 슈퍼익스 캐릭은 100만 실링, 공명의 기운 회복 물약 4개를 획득할 수 있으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실 겁니다. 타워는 입장 제한이 없어 클리어할 때까지 도전 가능하지만 로스트아크가 처음이라 어려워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25층까지의 공략 사이트의 링크를 아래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입장권을 얻으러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 7층까지 클리어했으니 바로 입장권을 가지고 침묵의 회랑으로 가시면 이곳 보스러시에서 반드시 침묵의 회랑 하드를 가셔야 하며, 여기서는 파티 찾기로 침묵의 회랑 하드를 함께 클리어해 주실 고래분을 찾아야 하는데요. 어비스 던전 때처럼 뉴비분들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클리어하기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만일 도와주는 파티가 없거나 시간이 없는 분들은 100골드 정도의 요금을 내고 클리어하시면 됩니다만, 되도록 도와주시는 분들을 찾아서 골드를 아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침묵의 회랑까지 클리어하셨다면 캐릭터 지원 보상과 침묵의 회랑 보상까지 해서 돌파석을 무려 400여 개를 얻을 수 있으니 이제 돌파석 걱정 없이 바로 강화를 하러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 강화를 하시다 보면 1005레벨 달성 보상으로 성장재료 상자와 슈퍼익스 보상으로 500골드를 얻을 수 있고, 계속 강화를 하고 나면 1027부터 파괴석과 수호석이 부족하게 되실 텐데요. 이때 슈퍼익스 캐릭은 1단계와 2단계 에포나 3회 퀘스트를 해서 슈퍼익스 퀘스트 보상 2개를 동시에 얻으시면 되며, 이때 수행할 에포나는 거인의 심장 스킬 포인트와 관련된 에포나나 실링을 얻을 수 있는 에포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퀘스트 보상을 받아도 파괴석과 수호석이 조금 부족하고 점핑컨 캐릭은 보상 받을 곳이 없어 재료가 많이 부족할 텐데요. 거기다 파편 또한 부족해지지만 다행히도 파편은 어비스 던전 낙원의 문 3종과 어비스 레이드 카이슈테르를 클리어하시면 충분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컨텐츠들로 파괴석과 수호석을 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의 방법들은 주로 점핑컨 캐릭 하시는 분들이 하게 될 방법들로, 슈퍼익스 캐릭은 소량만 구매하면 되기 때문에 마지막인 거래소와 지역 채팅으로 올라오는 파괴석과 수호석의 가격을 비교해 구매해주시면 충분합니다. 이 중에서 자신이 원하는 걸 고르시면 되며, 파괴석과 수호석을 많이 얻을 수 있는 곳은 카오스 던전과 도전 레이드, 도전 어비스, 홍차의 천칭 상선, 헬린다섬, 거래소와 마리상점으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카오스 던전으로, 카더는 3단계로 나뉘어진 스테이지에서 몬스터들을 처치하는 컨텐츠입니다. 공명의 기운을 소비해 하루에 두 번씩 갈 수 있으며, 페이튼 그림자 3단계를 클리어해 주시면 되며, 얻은 장비와 장신구는 분해해 주시고 가이드 퀘스트와 슈퍼익스를 통해 받은 공명의 기운 회복 아이템은 나중에 파푸니카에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도전 레이드로, 보통 도전 레이드는 어려운 레이드 1개, 쉽거나 보통인 레이드 2개로 구성되며 여기서 나온 장신구 역시 분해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도전 어비스로, 영상 초반에 클리어한 어비스 던전보다 난이도가 올라가나 공략은 동일해 공략만 잘 숙지하시면 별 문제없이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곳은 원정대 주간 컨텐츠로 2tier로 사용하기 아까우시다면 스킵하셔도 됩니다. 네 번째는 레이드로, 뉴비분들은 5tier raid로 가기 위해서 엘버아스틱을 1회 클리어해야 하기 때문에 초칠 클리어 보상으로 나온 장신구를 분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영혼 수확 버튼의 체크를 해제해 주셔야 하며 엘버아스틱은 난이도가 있는 레이드로 매칭이나 파티 찾기를 하시면 고래분들이 도와주기 위해 계시는 경우가 있지만 나중에 도전 레이드로도 나오기 때문에 간단하게라도 공략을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어비스 레이드 카이슈테르와 어비스 던전 낙원의 문 3종으로 획득한 2tier 장신구와 제작 재료를 분해하는 것과 획득한 파편 주머니로 많은 양의 파편을 얻고 클리어 시 골드를 주기 때문에 파괴석과 수호석보다는 골드와 파편을 얻으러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홍차와 천칭 상선으로, 이 방법은 최대 해적주화 7500개로 파괴석 300개를, 4500개로 수호석 900개를 구매할 수 있으며 슈퍼익스 캐릭은 환죽도에 가서 진저웨이 스토리를 클리어해 1만 개의 해적주화를 얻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캘린더 섬으로, 캘린더 섬은 평일 21시, 주말은 14시와 21시에만 들어갈 수 있는 섬들로 파괴석과 수호석, 골드 외에도 다양한 재료를 주기 때문에 그날 열리는 캘린더 섬을 확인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거래소와 마리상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슈퍼익스 캐릭을 키우는 분들은 파괴석과 수호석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거래소를 이용하셔도 되고, 점핑콘 캐릭은 구매하실 때 수호석은 마리상점에서 먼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수호석이 1500개 10크리스탈로 현재 골드 시세로 약 60골드 정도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위 방법들로 파괴석과 수호석을 얻으셨다면 1050레벨을 찍고 파푸니카로가 본격적인 모험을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 이외에 슈퍼익스 캐릭으로 페이튼에서 파푸니카로 진행 중에 획득 가능한 골드와 강화 과정에서의 골드 흐름을 점핑 캐릭과 슈퍼익스 캐릭으로 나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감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골드로 니나브와 진저웨일 스토리로 얻은 전설 호감도 아이템 3개와 가이드 퀘스트 진행 중 얻은 호감도 아이템 하나, 그리고 노래 3회와 감정표현 3회를 사용한 방법으로 NPC의 선호 호감도 아이템은 여기서 볼 수 있으며 위 3명에게 전설 호감도 아이템을 줘서 총 3200골을 얻고 위 방법으로는 총 1500골을, 위 방법으로는 총 1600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카단 스토리입니다. 카단 스토리는 니나브, 진저웨일, 카단 순으로 클리어 하셔야 되기 때문에 페이튼에서 시작해 간략한 이동 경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점핑건 캐릭이고 오른쪽이 슈퍼익스 캐릭의 골드 흐름입니다. 영상 시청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푸하!